유도와 격투기의 전설로 남아있는 인물 윤동식 형님에 의해 TV 유단장가 그야말로 초토화. 윤동식 형님의 사전 5기 신화 멜빈을 돌려버린 빼놓을 수 없는 롤링 암바, 일명 동바를 보고 싶었으나 이 두 양반들 몸살이느라 둘 다 똑같이 굴리기도 전에 탭, 결국 시그니처 기술 동바를 못 본 탓에 150kg 육박하는 유도인 2를 굴려서 동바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특명 유도인 2 선봉, 동바의 굴리기를 버텨라.
몇 킬로? 150kg? 150kg도 된다.
50을 바라보는 나이에 150kg를 돌려버린 동식 형님의 동바, 역시 세월이 지나도 클래스와 기술은 영원한 법.
내일 모레 50살이야. 찬으로 오뚜기나 뭐 이런 데에서 야, 뭐 50살이 뭐 흰머리 하나 없지? 야, 뭐냐 뭐 이런 걸로 해서.
오뚜기 회장님 보고 있나? 내일 모레 50에 150kg를 돌리는 유도와 격투기의 전설 윤동식이다.
아니 이게 머리가 말리니까 아파가지고 땅에 올라갈 수밖에 없어. 목이 이렇게 꺾어버리니까. 포인트가 이제 머리가 이렇게 눌리잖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구부러져. 이때 요 다리를 딱 여기서 이 손이 들어간다고. 들어가고 내 허벅지에 안쪽으로 많이 들어가는 게 이게 있어. 여기 있으면 이게 풀어주고. 그러니까 이쪽으로 최대한 놓고, 그다음에 이걸로 머리로 여기 무릎으로 올라. 이 다리가 올라와. 아프니까. 이걸 잡아가지고 이렇게 잡은 거지. 잡아가지고 이렇게.
쫄려. 쫄려. 안 먹었는데 쫄려.
그 선생님 죄송한데 혹시 테이핑 자격증 갖고 계신 건지?
테이핑도 자격증이 있냐?
항상.
내가 의사보다 더 의사야.
아오.
의사가 어떤 의사가 가장 훌륭한 의사인지 알아? 임상을 가장 많이 한 사람. 계속 수술 많이 한 사람. 내가 다 알아. 어디가 딱 해가지고 여기가 아프다, 증상이 있다. 여기 딱 보면 아, 이거는 한 이틀이면 낫는다. 이거는 아, 한 10시간 있으면 낫는다. 거의 똑같아. 지금 여기도 해도 되고 여기 해가 다 어깨 다 해야 되는데 테이핑이 없어. <laughs> 어디 테이핑 쪽에서 좀 후원 2, 3, 2 이런 데서 저 뭐야 이 테이핑도 좀 좋고 그다음에 뭐 이게 이거 하면 뭐 최고니까. 이거 예, 감사합니다. 홍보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계좌번호 이거 먼저 보내. 결국 들어오면 반까지 하자.
후원을 받으시려면 차도로 가시는 게 저희보다는.
야, 그래도 유도인인데, 어?
아, 감사합니다.
우리 의리가 있잖아.
아, 감사합니다.
그 의리 없는 놈 뭐 있어. 하여튼 뭐 비슷하게 생긴 애들. 그 조심해야 돼.
아, 조심해야 되는구나.
그 유도하는 사람이 다 의리가 좋은데 딱 그 몇 놈들이 있어. 그래서 이거는 그, 야, 이거는 그 밑에 자막으로 이렇게 이렇게 칠해가지고 유도 선수들이 꽤 있잖아.
예.
그치. 근데 이제 유도가 컨텐츠가 별로 안 좋아요. 그리고 의리도 없어.
여기 지금 내가 뭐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겠는데 뭐 그 유도인끼리 맞잖아.
중요한 건 의리가 없다.
이렇게 뭐 다른 방송하지만 같이 모여서 이렇게 방송하는 거 이런 것도 되게 의리 있고 좋은 거잖아. 멋있어 보이고, 아 유도인들은 다 이렇게 뭐 하나다. 그냥 아무도 없어. 우린 그러지 말자.
딱
야, 용인대 도복 입어야 되냐?
아니, 그냥 오셔도 돼요. 그냥 오셔도 돼요.
아니 그냥 농담이야.
그냥 오셔도 돼요.
용인대 띠만 낼까 그러면?
바지 안 입으니까 아까 계속 안 입고 하셨어가지고 안 입고 갑자기 입으면 좀.
알았어, 알았어. 네가 시킨 대로 할게.
아,
10만 구독자가 하려면 해야지.
너무 아직 그만.
아 그래? 아니 그래도 올려야지.
5만 7.
6만이면 10만이야. 4만이면 1만 이렇게. 그러면 반만 넘으면 꼭대기 간 거고, 요거 못 하면 그냥 아예 미세.
만 올려.
아, 알겠습니다. 근데 뭐 체육관에서 유도가 좋아가지고 체육관 선수 출신 아니지만 뭐 시간이 지나서 한 가지 길에 열심히 가다 보니까 세계적인 스타.
아 그건 아니고 그거 하나만 얘기하면 안 되잖아. 47연승. 국제전, 국내전 다 해가지고 효과조차도 뺏기지 않았던.
자막으로
아, 자막 쫙.
아, 근데 종합격투기 4연패 그건
야, 새끼야! 야, 재밌다, 재밌어, 재밌어. 새끼.
너무 유리하세요. 데뷔전 너무 아니, 데뷔전 너무 유리하세요.
아, 근데 또 4번 이겼잖아.
아, 맞습니다.
그것도 해줘야지.
아, 맞습니다. 그거네.
그렇지.
예, 리뷰로 가겠습니다.
근데 스토리가 있잖아.
아, 맞습니다.
4번 지고, 이거 그만둬야 되는데, 씨발, 한 번 더 이겨야겠다. 이게 있잖아. 주머니지. 다 해줘.
예, 저희 원래 마무리 약간 저희는 갑자기 빵 끝내는 게 마무리라서.
갑자기 탁 하다가 갑자기 탁 하고 떨어져 버려가지고.
얘기는
우리는 그 의리 잊지 말고. 하고 뭐 그거 해주는 거 어려운 것도 아닌데 희한하더라. 그거 붙들고 있으면 뭐 할 거냐고.
아,
어차피 자기가 준 구독은 거기밖에 못 쓰니까 딴 놈 줘야 되는데 줘야지. 내가 나도 돈인데 그거를 죽어하고 어디 저기 금고에다가 잠가놓고 아 그거를 꺼내질 않아.
시너지를, 예, 시너지를.
더블 조, 트리플 조.
이상하더라. 그러지 말자, 그렇지?
우리 저희랑은 아무 의사, 아니, 저는 저희 관계가 없어.
갑자기
아, 저는 말해서 아무 상관없다 우리는.
갑자기 저격방송.
야, 볼일 없어. 괜찮아.
이게 한마디로 선수로서.
유도 선수로서가 아니라 유도는 말씀 많이 하셨네요. 빅도스 구독 한번.
아, 갑자기 빅토스를 왜 그걸 왜?
야, 동식이 형 채널, 동식이 형. 왜 동식이 형? 야, 이 유도나 뭐 격투기를 하는 유튜버 중에 가장 나이가 많아. 나이가 많고 형이 없어. 동식이 형.
아, 그래서 아, 예, 알겠습니다.
그걸 불러달라고. 잊지 말라. 고마워.
동식이 형하고 빅도스 구독.
그만하라고. 빅토스 구독해라.
야, 새끼야, 니네 안방에서 니네 안방 얘기를 하냐? 들어온 사람한테 임마 대접을 해야지.
손님을 대접을 못.
손님을 줬다가 머리로.
그만, 그만, 편집하기입니다. 그만.
동식이 형 채널 구독 박아주세요.